제가 오늘 기쁨의 선포를 통하여서 기쁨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본의 아니게 요즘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안타까운 소식부터 같이 함께 나누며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이 한국에서 있었던 사건이었죠. 이 친딸을 폭행해서 숨지게 한 뒤에 약 11개월 동안 집에서 방치시키고 유기시킨 목사 아버지와 그리고 계모가 구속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한국 사회에 보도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또 우리들의 끝이 어디까지 향해 가는가, 우리 서로가 사실은 절망하고 또 낭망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의 범인이지요. 그 아버지는 목사이면서 그리고 신학교에서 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딸의 죽음을 전혀 세상 바깥에 알리지도 않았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그냥 평소와 똑같이 일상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를 아는 많은 지인들도 그에게 무슨 변화가 있다던가 또는 그에게 무슨 사건이 있었다던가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합니다. 정말 인면수심이라는 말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적어도 겉모습은 세상에서 존경받는 또한 세상에서 권위를 받은 사람인지 모르지만 그의 속 내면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둡고 그리고 죄라고 하는 것으로 가득 찬 모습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생명을 가르치고 생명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일컫는, 그래서 스스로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드렸노라고 고백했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 사람의 손에 죽어갈, 비록 자신의 딸이라고는 하지만 그 생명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얼마나 아팠을까요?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을까요? 정말 인간성의 극단을 보는 사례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그리스의 말로 이 가면을 페르소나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연극에서 얼굴을 가리던 그 가면을 뜻하는 말인데, 곧 이 연극과 같은 곳에서 자기의 역할, 분장을 하는 것이 바로 페르소나, 바로 가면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말을 심리학에서 인용하여 사용을 하는데, 심리학에서는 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회적 역할, 지위, 그리고 사람들의 기대에 따른 본의 아니게 또는 자기가 그곳에 적응하기 위해서 각각에 맞는 얼굴을 갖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때 이것을 페르소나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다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이랍니다. 특별히 오늘날처럼 복잡다단한 이 현대사회에서 수많은 사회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그에 필요한 가면들을 다 쓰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사회에서 요구하고 또한 그러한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각각 나름의 가면들을 한 개, 두 개씩 다 쓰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페르소나라고 하는 것, 그 가면이라고 하는 것은 진 내 얼굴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가면 뒤에는 내 맨 얼굴, 자기 진짜 맨 얼굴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기 자신 에고라는 말을 사용을 하는데, 문제는 바로 내가 세상을 통해서 보여지는 페르소나, 내 가면, 겉모습과 내 진짜 내 진면목, 내 모습, 내 에고라고 하는 것의 간극이 점점 벌어질 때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특히 자기의 진면목, 자신의 진 얼굴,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기 위해서 페르소나를 더욱 과장해서 살아간다면 문제는 더더욱 커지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러나 내가 페르소나를 쓰고 또 내가 가면을 쓰고 세상을 살아간다고 해도 변하지 않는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그 이면에는, 그 내면에는 바로 자기 속사람이 그리고 자기의 진면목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고 그것도 모질라서 그 오랜 세월 동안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아가는 인면수심이 가득한 이 현실 세상 속에서, 또 부모를 폭행하고 부모를 죽이는 이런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고 복잡다단한 현실 속에서 수많은 가면을 써야 하고 또 쓰고 싶어서 자기의 삶을 모든 것을 거기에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써야 할 진짜 페르소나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내면 뒤에, 그 가면 뒤에 숨어있는 우리의 진면목, 우리의 속사람은 과연 어떠한 모습을 갖추며 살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페르소나와 같은 이 가면을 쓰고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떠한 속사람, 어떠한 내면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앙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떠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력에 따르면 오늘은 이 주현절이 끝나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돌아오는 수요일부터 제2 수요일이 시작하죠. 그리고 그 수요일부터 부활절이 있는 바로 그 전날까지 40일 동안 우리는 사순절 기간으로 지키게 됩니다. 그 사순절 기간 동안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셨던 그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도 그 고난에 동참하는, 그래서 금식과 기도와 그리고 금욕적인 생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픔, 그리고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의 사역을 함께 느끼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주일은 그런 의미에서 이 사순절이 시작하고 주현절이 끝나는 이 접점에 해당되는 주일인데, 오늘을 보통 교회력에서는 산상 변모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이 산상 변모주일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들, 다른 신약의 말씀 그리고 구약의 말씀도 그렇지만 산상에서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으로 알려진 내용이죠. 곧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 광채를 드러내셨다. 그가 누구인가를 만 백성에게 알리신 사건으로 우리가 기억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서신서, 이 바울의 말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우리가 과연 이 변화 산상에서 있었던 이 변모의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가면으로 가득 찬 이 현실 속에서 우리 내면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변화되신 거죠. 광채가 났더라. 그래서 그의 변모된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 안에 임하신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의 말씀과 십자가의 정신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 그래서 겉사람은 죽고 온전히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 가운데 다시 거듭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곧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 그 빛을 드러내신 거라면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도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드러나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소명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기대와는 달리 현실은 그렇지 못했죠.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다 이 말인 겁니다. 오늘 수많은 가면들 속에서 우리들은 자기의 진면목을 잃어가고 살아가고 있죠. 가장 기본적인 인간성조차도 무너져 있는 오늘 현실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당시 바울의 눈에 비친 유대 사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의 얼굴을 통해서 나타난 것처럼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도, 그리고 유대 사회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온전하게 드러나지 않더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당시 사도 바울은 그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는 바로 율법주의, 그리고 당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통과 그리고 그 전통에 얽매여 있던 그들의 마음에서 찾고 있었습니다. 그 고집스럽도록 집착하는 그들의 마음들, 율법에 얽매여 있었던 그들의 전통에 얽매여 있었던 고정관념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가장 큰 죄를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은 나 잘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아니하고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교만이라는 겁니다. 그 교만이 당시 유대 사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가장 큰 장벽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었죠. 그 일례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 출애굽기 34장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34장에 의하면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그 사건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돌판에 새겨진 율법을 받고 내려오는 그 모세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드러났더라라는 것이 바로 구약의 말씀이죠. 근데 그 영광의 광채 때문에 사람들이 견디기 어려워서 그 광채를 눈으로 볼 수가 없어서 그들을 위하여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가렸더라라는 것이 바로 출애굽 34장의 말씀입니다. 곧 너울을 그의 얼굴에 덮었더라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 광채를 통해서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신 사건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 역시도 그것은 곧 하나님이 자신의 얼굴을 드러낸 사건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그 사건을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알았는가? 광채를 보지 못했으니 그 광채를 가진 너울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가린 그 너울, 수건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달을 봐야 하는데 달을 가리키는 손을 보면서 마치 달을 본 듯한 착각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제가 오늘은 특별히 성찬주일이라 근엄한 이 로브를 입었습니다. 이 로브를 입으면 좀 사람이 달라 보이나요? 처음에 목회를 시작했더니 많은 분들이 웬만하시면 로브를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셔서 계속 로브를 입었습니다. 그 말을 곰곰이 되씹어 보면 로브를 안 입으면 뭔가 좀 허전한, 뭔가 부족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나름대로 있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로브라는 것 자체도, 또 제가 한 이 스톨 자체도 하나의 상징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교회의 전통과 교회의 권위를 나타내는 하나의 의복이요 도구이죠. 그리고 그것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옷 자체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목회자가 목회자일 수 있는 것은 이 옷 때문이 아니다 이 말인 겁니다. 목사가 목사로서의 권위를 얻고 그리고 교회의 전통을 내세울 수 있는 것은 드러나는 옷 때문이 아니다 이 말인 겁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쥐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내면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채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전통을 받은 채로 내 삶을 통하여서 또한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이 드러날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교회의 권위가 서는 것이고 진정한 목회자의 권위가 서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것을 잃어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물론이고 오늘 현대 사회도 마찬가지죠. 목사이면서 나타나는 모습은 그럴싸하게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위엄을 자랑했는지 모릅니다. 신학교에 가서 신학생을 가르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여전히 마음속에는요, 그 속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살아있지 못하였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내 마음을 다하고 내가 모든 것을 던지리라는 내가 아니라 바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나도 함께 살아가겠나라는 고백과 결단이 없었다는 거죠. 그것이 오늘 이러한 참혹한 현실을, 참혹한 결과를 가져온 것 아니겠냐 이 말인 거예요. 당시 유대 사회의 모습도 그와 똑같았다는 겁니다. 결국 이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진정한 위엄은 떨어지기 마련이란 거예요. 오늘날 교회와 그리고 목사들의 권위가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위엄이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대상이 되었겠습니까?
그것은 옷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대로 행하는 우리들의 진면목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너울 때문에, 이 가면 때문에, 이 페르소나 때문에 그 진면목이 정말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멀어져 버린 결과가 사람들의 기대치를 저버렸고요. 결국에는 교회에 대한 권위와 그리고 목회자에 대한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모세가 자신의 얼굴을 쓰기 위해서 가렸던 그 너울이요, 그건 하나의 가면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유대 사회는 그 너울을 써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믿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닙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이요, 우리가 들어와서 교인이라고 칭함받는 교적이요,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세례의 명부가요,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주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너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가리는 가면일 뿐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야 할 진면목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드러나는 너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우리 가운데 드러날 수 있는 모습들을 갖춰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표현대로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의 얼굴을 그 무언가가 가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얼굴에 쓴 가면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 가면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겉모습을 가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을 가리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겉모습이 번지르르 하면 못합니까? 우리 속이 달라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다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신에게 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받고 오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럼 그 믿음 속에서 여러분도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내 안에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의 정신으로 오늘 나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도 살아갑니다라는 고백을 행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드러나는 너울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허상이 아니라 우리 삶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거룩한 바로 주님의 성도가 되는 길, 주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고정되어 집착되어 그 무언가 너울과 같은 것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 가운데 살아계셔서 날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바로 그분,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지독히도 내 자신은 버리고 사랑하려는 그 마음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요, 여러분 무엇을 받으시길 원하십니까? 결국 우리가 받는 거 사랑 아닙니까? 마음이 아파서 힘이 들어서 세상에서는 잘 몰라줘도 바로 이곳에서는 나를 위로하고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그분이 바로 나를 사랑해 준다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 앉아 계신 거 아닙니까? 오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그 사랑을 받았으면 여러분도 사랑하십시오. 많은 걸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너울처럼 그 수많은 그 복잡한 교리를 외우고 그 복잡한 것을 우리에게 암기해서 그거대로 행하라는 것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신학적인 그 모든 이론을 알고 그것이 무엇인지 교회사를 꿰뚫는 것이 신앙인의 진면목이 아니다 말입니다. 그것은 쓴 너울이요, 그것은 페르소나 가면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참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 어려운 일이지만 행해야 할 일입니다. 자식이 힘들어서, 자식이 아무리 힘들다고 자식을 버리는 이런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아마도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는 우리가 배웠는지 모릅니다. 목사가 돼서 사람들 앞에 서 있는 모습, 대학 교수가 돼서 유학까지 가서 박사학위 받아서 대학 교수가 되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그 권위가 선다라는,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삶의 성공이라고 세상은 가르쳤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그러나 가면일 뿐입니다. 그것은 페르소나일 뿐입니다. 그것은 너울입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진 얼굴입니다. 우리의 맨 얼굴은 내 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안에 새겨주신 십자가의 진정한 얼굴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서로를 바라보실 때 예수님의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어떻게 하면 변하냐고요? 세상이 어떻게 하면 교회를 교회답게 생각하냐고요? 프로그램이나 바깥에 나가서 무엇을 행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모두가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교회의 참된 진면목들이 우리를 통해 세워질 줄 믿습니다. 금년 한 해 우리 함께 약속 하나 하실까요? 우리 얼굴을 책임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금년이 우리 교회 30주년이잖아요. 제가 언젠가 얘기했죠. 유교에서는 48이면 자기 나이에 책임을 지라 했고, 미국도 똑같습니다. 서구에서도 48이 되면 자기 나이에 책임을 지라고 했다고. 그래서 그게 발음도 어려운 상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상년에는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는 해입니다. 제가 이렇게 발음을 주의하면서 말씀을 드린 건 이 말씀을 올 한 해 동안 잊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기 얼굴에 책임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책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할 때 바로 나타난 겁니다. 오늘은 산상변모주일임과 동시에 우리가 성찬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나눠주신 기쁨의 잔치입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를 이 성찬에 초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내가 먹는 것은, 오늘 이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대하는 것은 그냥 입술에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먹는 것은 내 안에 영접하는 행위입니다. 내 안에 그분을 모셔서 오늘 우리의 얼굴이 환하게 빛나서 하나님의 광채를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이 너울을 쓰고 살아가는 헛된 망상과 헛된 삶을 살아간 것은 아니었는가, 오늘 이 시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원통하고 참으로 애통하고 참으로 아픈 일입니다. 세상이 여전히 이렇게 험악해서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또 성공의 길을 가면서도 여전히 자기 자신밖에는 보지 못했던 헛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시대에 참된 가치를 바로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사오니 오늘 우리 모두가 깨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사람이 아니라 온전히 속사람이 변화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여전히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우리의 주변에서 소외당하고 또 사랑의 그늘 가운데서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관심을 더욱더 갖게 하셔서 외롭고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희도 작은 손길, 작은 위로를 나눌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이웃이 되어서 누군가를 지켜줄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때로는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웃는 얼굴로 다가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페르소나가 아니라 너울은 온전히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짜 그리스도의 얼굴을 담은 우리 교회와 성도가, 또 이 시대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